벌써 지금 세수만 두 번째 했거든요? 세수만 벌써 지금 두 번째인데 오늘 피부가 뭘 해도 뱉어내가지고 오늘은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. 이렇게 마르는 게 맞나? 네. 선크림 발라주고 파우더를 해주긴 해줄 거예요. 블러셔 해줄게요. 파데프리 할 때마다 사용하는 블러셔인데 이렇게 광이 돌아가지고 예쁘더라고요. 어떻게 말을 하면서 영상을 찍는 거지? 블러셔 해주고 그 다음에 눈썹은 자연스럽게 대충. 어차피 앞머리 있으니까. 그냥 이렇게만 빙구 채워주는 듯한 느낌? 아, 동점 됐어! 틴트 먼저 바를게요. 왜 이렇게 아줌마 같지 또? 오늘은 뭔가 화장하는 게 이상해. 하나하나 다. 맨 입술색이 제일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까보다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그냥 눈 컬러는 이 정도. 언더 음영 넣어주고. 이게 맨살에 쓰면 얘만큼 자연스러운 애도 없더라고요. 파데프리 할 때. 하고 파데프리니까 애교살이 지나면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일단 얘로 가볍게만 진하게 밝히는 게 아닌 가볍게 밝혀주고. 오케이! 오늘 뭔가 되게 화장하기 힘든 그런 날? 일단 그래도 하면 되니까.
아이라인 블렌딩을 해주고요. 마스카라를 안 하고 싶지만 그래도 하는 게 좋겠죠. 근데 굳이? 해야 돼. 응. 아! 최연성 또 홈런 날렸어. 이 마스카라가 진짜 자연스럽고 가볍게 발려요. 뭐 이걸 바른 거야 만 거야 싶을 정도로. 근데 그만큼 좋다. 내추럴한 메이크업을 할 때는 홈런을 치고 쉐딩을 대충 코끝에만. 얘가 이제 안 팔 텐데, 얘가 이제 안 파는 친구일 텐데 진짜 좋은 하이라이터인데 이니스프리 오로라 쉬머 하이라이터. 응, 엄청 예쁘거든요, 광이. 짠! 하고 이런 하이라이터로 살짝 핑크빔이 돌거든요, 이렇게? 괜찮더라고요. 파데프리일 때 이런 광을 더 잘 쓸 수 있는 편이어가지고 쉐입! 오히려 더 건강해 보이고 좋지 않나요? 이제 머리하고 갈아입고 올게요.